대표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상생 M&A 돕고 있고요. 그리고 스타트업 대표를 하고 있는 임예지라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저도 이렇게 사회를 보는 건 처음이고요. 원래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전문 운영할 수 있는 아나운서나 이런 걸 쓰라고 그랬는데 그냥 이 행사 자체가 스타트업과 상장사를 매칭하는 거라 스타트업 대표와 또 상장사를 했던 제가 같이 진행을 하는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제 3회 상생 매칭 컨퍼런스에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저희 후원사 너무 이제 많아가지고 다 일일이 열거는 못하고요. 주최하신 벤처기업협회, 그리고 저희 후원하시는 벤처캐피탈협회, 그다음에 코스닥협회, 여성벤처기업협회, 그리고 굉장히 많습니다. 다 일일이 열거를 못할 정도로 피테크 포럼 많은데 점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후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계속 성장하는 것 같고, 또 많은 언론사 쪽에서 요번에 같이 진행을 하는 이데일리 포함해서 매일경제, 또 오늘 촬영까지 오신 한국경제티비, 그 외에도 헤럴드경제, 제가 빼먹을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코노믹 리뷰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호명 못하더라도 이따가 저희가 프린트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상생 M&A 포럼은 상장사, 중견기업, 그리고 유망 스타트업 벤처기업의 네트워크 형성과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여 한국 M&A 생태계 시장 조성에 기여하고자 매달 상생 매칭 컨퍼런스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자, 유석호 대표님, 벌써 우리가 3회째가 되었는데 감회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느낌으로는 한 지금 석 달밖에 안 됐는데 한 3년 된 것 같습니다. 이게 한번 행사 준비하는 것부터 이렇게 이 행사 준비라는 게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점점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고 점점 이런 M&A 플랫폼이 커지고 있어서 굉장히 큰 저희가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저희가 다른 행사하고 달리 저희가 이제 어떤 분들이 특별한 분들이 왔을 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의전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도 어떤 분이 오시는데 어떻게 의전을 얘기를 하길래 제가 저희 행사는 의전이 없다고 얘기했는데 의전이 없이 저희 행사는 스타트업과 상장사 또는 투자사를 연결해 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스타트업이랑 상장사를 연결하는 그런 실질적인 행사에 포커스를 맞춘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 행사에 만약에 중소기업 청장님께서 오신다고 해도 의전 없는 컨퍼런스를 만들 예정이신가요?
청장님이 오셔도 일단 의전은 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미래부 장관님이 오셔도 그럴 생각이신가요?
제가 최양희 장관님은 지난번에 뵀는데 제가 저희 행사 얘기를 했고 오셔도 의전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래서 안 오셨는지 어쨌든 장관님 오셔도 의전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총리께서 오셔도 그렇게 진행하실 건가요?
예, 국무총리가 오셔도 저희 의전 안 하는 걸로 그렇게 정책을 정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은 뭘까요? 혹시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셔도 <laughs> 그렇게 진행하실 건가요?
저희가 원칙을 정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저희 행사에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박근혜 대통령이 오면은 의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쳐보세요. 해야 된다. 예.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와도 우리 행사가 의전은 없다. 박수 한번 쳐보십시오. 예, 의전 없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의전 없습니다.
네, 앞으로의 컨퍼런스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순서에 입각해서 대표님께서 1조 흥국론이랑 상생 M&A 포럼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그런데 1조 흥국론.